어디서 예산 잘라와가지고 대한민국 국가 예산의 4분의 1, 5분의 1, 20% 내지 25%를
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 동그라미
잘라가지고
예, 예.
선생님.
고속도로 포장고속도로 사업 하나에만 올인한다?
어디 다녀오셨어요?
지금 여기 4일째입니다.
이거는 여러분들
아, 4일째.
예.
진짜 웬만큼 미친 사람이 아니고 절대로 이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.
저기 MBC 만나보시고 고맙습니다.
대단한 거라니까 이거는.
지금 여기저기 서명대가 많이 펼쳐져 가지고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
이때 당시에 김대중 영상, 대한민국의 그 근현대사의 그 김대중이 영상이 이 거대한 두 암세포가 얼마나 이거 반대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?
너무 고맙고 감사하고, 반드시 우리 후보님께서, 진순정 후보께서 진짜 좋은 결과 있어요.
뭐 대중이는 1960년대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에 차 가지고 있는 사람들 몇이나 되냐고 그런 소리 했습니다.
너무 반응들이 좋으니까 우리 당원 여러분들, 우리 진순정 후보, 그다음에 통영 고성의 박찬건 후보를 많이 좀 봉사해 주시고 도와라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그래갖고 흔할래 헛소리죠. 경부고속도로는 부자들을 위한 정책이다. 부자들 그 지방에 전국에 이제 유락 다니고 만드는 부자들 위한 정책이다. 어디 좀 많이 익숙한 논리 아닙니까? 요즘도 많이 들리는 논리죠.
내일도 많이 오셔서 한번 우리 후보님들 얼굴도 한번 보시고 힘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.
고속도로 건설할 그 돈이면 차라리 그 돈의 반의 반만 써도 미시감자 옥수수 같은 거 수입해와갖고 심으면 국민들 배부르게 저녁 먹을 수 있지.
우리 동그라미 구독자 여러분 고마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어서 오십시오.
이런 소리 하던 사람입니다. 그 돈이면 죠.
안녕하세요.
그 돈이면 여러분들도 그런 말 잘 알죠, 학생들.
이야. 한 말씀 하십시오.
그 돈이면 뭐 하겠다. 그거 보고 그
뭐,
내일 그 창원 집회 홍보.
돈 이런 합니다, 이제.
내일, 아니, 내일
예.
와, 여러분들 포항제철입니다.
창원 집회. 자오지가 요번에는 이깁니다.
들어와서 여러분 요즘 보면 사람들이 차 먹고 삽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나오시고, 여러분이 많이 나오셔야 더 이제 이기는데 더 높은 확률로 이길 수 있겠죠.
이제 와가지고 무슨 제1 청구권 자금성과도 시끄러운데 이거 말 자체가 언어 모란입니다.
하여튼 내일, 창원 1시고, 그 다음 통영 4시잖아요.
세계 어느 나라가 대북주의 시설 약 60% 넘어가지고 배상금을 지불한단 말입니까?
그러니까 창원 왔다가 이제 이 근처에서 점심들은 좀 뿔뿔이 다 나눠가지고 점심 드시면서 사람들한테 또 이렇게 홍보도 해주시고 그 입소문이 나야 됩니다.
이거 여러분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일본한테 그렇게 정복당했던 나라들 중에 이런 배상금 영역에 금전을 무의미하게 쏟아낸 나라 자체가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.
그래서 이 근처에 오셔가지고 하여튼 식당마다 그냥 둘러셔가지고 하여튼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제적 정권 때도 제대로 끌어낸 것 자체가 대단한 거라니까요. 그나마 그게 그때도 100% 받을 때 가장 많이 받아낸
그러면 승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라가
이야, 한 바퀴 돌고 오시네.
근데 여러분들 필리핀을 비롯한 대다수 나라들은 루피아 92년 정부 관료들이 싹 가서 8천억 원, 대일 청구권 받아오고 그 미국이 뭐 부자분들 당장 고치고 비리가 떨어지고 도시 국가들 모델링하는데
시기네. 이야. 이게 부산시당입니다.
박찬준 그 돈으로 뭐 했냐. 이게 바로 신의 한 수도 아닌 우수 세수죠.
<laughs>
포항제철 대장이 박태준 씨였는데 이 박태준 씨가